사 차 산업혁명을 선도하는 독일을 방문 중인 윤장현 광주시장은 십 일 독일 연방정부가 자동차 산업 백오십 주년에 맞춰 추진하는 협업 프로젝트 아레나 이공삼육 현장을 찾았습니다. 아레나 이공삼육은 벤츠, 보쉬 등 독일 대기업과 프라운호퍼 연구소, 슈투트가르트 공과대학 등 민간, 공공, 학계가 함께 미래형 자동차 산업을 준비하는 초대형 플랫폼입니다. 윤 시장은 이곳에서 분야별 책임자를 만나 미래 비전과 전략을 공유하고 광주 정책의 방향과 내용을 점검했습니다. 이 자리에서 윤 시장은 사 차 산업혁명의 성공 열쇠는 후손이 어떤 미래에서 어떻게 살아갈 것인가에 대한 답을 찾는 것에서부터 출발한다며 독일에서도 광주가 사 차 산업혁명에 최적화된 도시임에 이견이 없었다고 말했습니다.
Would be able to take a look uh, on the movement of this robot.
한편 아레나 이공삼육 연구개발 총괄 책임자인 마르쿠스 호스펠트는 오는 십육 일부터 십팔 일까지 열리는 한독 공동학술대회 참석차 광주를 방문해 상생협력 방안 등을 모색할 예정입니다.
And this was working. Has a common
광주시는 이와는 별도로 사 차 산업혁명, 새로운 패러다임을 찾아서를 주제로 연말까지 십이 회에 걸쳐 공무원과 기업, 시민들을 대상으로 특별 강좌를 열 계획입니다.
Consist this
남도일보 정유진 기자입니다.